인스타그램뿐만 아니라 그냥 이 tech company를 봤을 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일단 자기 주관이 있는 사람, 그 자기 영어로 하면 자기 point of view가 있는 사람, 어, 얼마나 내가 하고자 하는 얘기를 잘 전달하나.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스토리텔링이 굉장히 중요한 직업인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어, Janette, 그리고 한국 이름으로는 송지연입니다. 어, 인스타그램에서 지금 프로덕트 디자이너라는 롤을 맡고 있고요. 어, 팀은 에스엠비라고 Small Business라는 그룹에서 일하고 있어요. 그 그룹을 좀 설명드리자면은 인스타그램 안에는 세 가지 종류의 유저 타입들이 있는데요. 어, 그 General Consumer들이 있고 또 비즈니스 오너들이 있고 또 크리에, 크리에이터들이 있어요. 근데 제가 맡은 부분에서는 그 비즈니스 오너들을 위해서 그분들이 어떻게 하면은 S, 어, 인스타그램 안에서 어, 좀 더 다른 consumer들과 소통을 할 수 있고 또 원하는 실적을 올릴 수 있는지 그것을 제가 <laughs> 담당하고 있어요. 어, 제가 유엑스를 시작한 계기는 어, 일단 샌프란으로 한 십 년 전에 대학원을 다니러 왔었어요. 그래서 대학원을 마치고 어, 프로그라는 디자인 consultancy 회사로 인턴으로 시작을 하게 돼서 또 어, 거기서 이제 풀타임으로 어, 컨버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어, 구글로 들어가게 돼서 한 오 년 정도 있었고요. 구글 안에서도 구글 팀에 구글 안에 있는 팀에서 한 이 년 반 정도 있고 또 유튜브로 옮겨서 이 년 반 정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인스타그램으로 옮기게 됐습니다. 일단 제 타이틀은 항상 유엑스 디자이너였고요. 물론 어떤 회사에 가느냐에 따라 그, 그 타이틀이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하는 일은 언제나 한 유엑스 디자인이었고요. 모바일 앱을 제가 이제 위주로 디자인을 많이 했습니다. 제 입사 스토리는 그렇게 뭐 특별하진 않고요. 제가 유튜브에서 일하고 있을 때 어, 아무래도 제가 하는 그 당시에 하고 있던 일이 인스타그램에서 필요한 인재랑 약간 겹치는 게 많아가지고 그쪽 recruiter한테 연락을 받았어요. 그래서 recruiter랑 이제 얘기를 하고, 근데 또 웃긴 거는 제가 그 당시에 사실 이직을 할 마음이 없어가지고 처음에 잠깐 이제 얘기를 시작했다가 나중에 제가 정말로 이제 이직할 마음이 생겼을 때 다시 그쪽에 연락을 해서 어, 인터뷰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인스타그램뿐만 아니라 그냥 이 tech company를 봤을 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일단 자기 주관이 있는 사람, 그 자기 영어로 하면 자기 point of view가 있는 사람, 어, 저도 이제 가끔 디자이너든지 아니면 다른 다른 롤들을 이제 인터뷰를 이제 종종 하게 되는데요. 그때마다 제가 보는 거는 일단 얼마나 내가 하고자 하는 얘기를 잘 전달하나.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스토리텔링이 굉장히 중요한 직업인 것 같아요. 솔직히 이 분야, 이곳에 이제 많은 사람들이랑 일해봤지만 다들 너무너무 뛰어나요. 그래서 딱히 제가 뭐 이렇게 굉장히 뛰어나다는 생각을 해본 적은 없어요, 사실. 그렇지만 뭐 인스타그램 같은 경우에는 아마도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이 파트에 적합했던 이유는 제가 인스타그램 유저로서 어, 운영하는 계정이 하나 있는데 익스피리언스를 제가 이제 에 대해서 스토리텔링을 조금 잘 했던 것 같아요. 인터뷰 당시에. 저의 경험이 아무래도 제가 이제 디자인을 해야 되는 그 유저들의 경험이랑 비슷한 점이 많으니까 아무래도 그 점을 어, 많이 좋게 봐주셨던 것 같아요. 그때 인터뷰 당시에. 대학교 때는 솔직히 돌아보면은 아직도 제가 뭘 해야 되는지 아니면 뭘 하고 싶은지 사실 잘 몰랐던 것 같아요. 제가 디자인을 하고 싶다는 마음은 늘 어렸을 때부터 있었지만 디자인 안에서도 어떤 디자인을 하고 싶은지, 내가 어느 방향으로 가야 되는지 그런 생각을 솔직히 뚜렷이 안 하고 솔직히 졸업을 했던 것 같아요. 지금 돌아보니까. 그래서 어, 졸업을 하고 제가 대학에서는 그래픽 디자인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래픽 디자인 잡을 이렇게 처음으로 이렇게 이제 찾아서 일을 시작했는데 막상 시작하니까 그게 재미가 없더라고요. 재미도 없고 제가 그렇게 잘, 뚜렷이 잘하는 것 같지도 않고, 그래서 그때 살짝 좀 방황이 왔었어요. 아, 대학까지 졸업했는데 내가 이, 이게 내가 진짜로 하고 싶은 일인지 아니면 내가 계속 해도 되는 일인지. 그래서 그때부터 다시 생각을 해보고 어, 그, 그게 좋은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사실은 제가 대학교 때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아직도 많이 어렸던 것 같고 약간의 방황이 왔을 때 내가 진짜로 하고 싶은 게 뭔지, 디자인이라는 그 분야 안에서도 어떤 디자인이 있는지 더 구체적으로 더 알아보게 되고, 그러다가 보니까 어, 여기 샌프란시스코에 있는 씨씨에이라는 학교에서 어, 대학원 프로그램이 있어가지고 그거, 그 프로그램도 더 알게 되고 자연스럽게 이제 여기까지 오게 된 것 같아요. 근데 진짜로 여기까지 오게 된 계기는 아무래도 그 방황기에서 어, 그게 터닝 포인트가 아니었나 싶어요. 일단 이게 사람이 하는 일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그 사람이랑 이렇게 얘기하면서 오는 느낌을 많이 어, 중요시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 역시 이제 다른 회사들과 인터뷰를 할 때 어, 그냥 좋은 인상을 남기기 위해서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최대한 많이 웃고 또 좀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저 같은 경우는 그런 거를 많이 중시하는 것 같아요. 물론 내가 얼마나 일을 잘할 수 있는지 그런 거를 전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 결국에는 이게 사람과 사람이 일하는 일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일단 좋은 인상을 남기는 게 저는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 역시 다른 사람들을 인터뷰할 때는 내가 이 사람과 과연 일하게 된다면은 정말 이 사람과 함께 재밌게 좋게 일할 수 있을까? 그런 거를 많이 보게 되는 것 같아요.
제가 하는 일이 디자인이다 보니까 저한테 이력서는 포트폴리오인데요. 제가 포트폴리오를 만들 때 보통 일단 시작을 어, 내가 누군지, 내가 어떤 사람인지, 내 디자이너 밖 그 외에 어떤 사람인지를 먼저 이렇게 어필함으로써 어, 그 인터뷰하는 분들과 emotional connection을 만들려고 노력을 해요. 내가 이런 사람이다. 어, 그런 걸 먼저 알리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어, 일단 인터뷰 하시는 분들을 생각해 보면은 다 바쁘신 분들이거든요. 그래서 그 사람들의 시간을 고려해서 어쨌든 최대한 간추리려고 저는 노력을 해요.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무엇인지, 내가 어떤 어, success story가 있는지 그런 거를 약간 간추려서 그 사람들이 어, 읽기 쉽게, 이렇게 보기 쉽게 어, 간추려서 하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일단은 그냥 계속 연습이 필요한 것 같아요. 어느 필드도 그렇겠지만 디자인 역시 그냥 계속 해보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뭐든지 계속 해보고 내가 못하는 부분이 있으면은 내가 못하는 부분을 잘하는 사람이 있나 한번 찾아보고 그 사람들이 어떻게 하는지 그 사람들을 롤 모델로 삼아서 어, 그렇게도 제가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제가 이 디자인 일을 이제 한 지 한 십 년이 좀 넘었나? 그런데 그냥 많이 경험해보는 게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